네, 안녕하세요. 단청 화공작가 이솔입니다. 어, 아홉 명의 단청 화공들과 일곱 명의 공예 작가가 참여한 우리를 보면 단청이 보인다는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교수님들과 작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청 모사 풍남문은 건축물의 자료가 미흡한 것을 몇 년에 걸쳐 정리하여 문화유산 기획전으로 기획되었고 쓰임의 활용을 더한 생활용품으로서 보여주고자 마련한 전시입니다. 음, 단청은 음양오행에 부합하는 다섯 가지 색상을 사용해서 인간을 복되고 길하게 하는 염문을 담고 있으며, 풍남문 단청 모사전은 문화재 수리 시방서의 지정 안료를 사용하는 동시에 전통 단청 사료, 재료를 사용해 복원모사하였습니다. 이관에서 열리는 단청문양 생활용품전은 풍남문의 아름다운 문양을 패브릭으로 디자인하여 단청에 대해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일상용품으로 전통의 활용성을 높이고자 문구류와 쿠션, 노트, 컵, 스티커 등의 굿즈 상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어, 단청은 고유 양식으로 현대에 정립되어 전달되어 있습니다. 각 분야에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과 어, 기술력을 활용한 협연을 통해 문화유산을 꾸준히 연구하고 새로운 대안을 단청 화공으로서 현대적 역할을 제시하고 싶습니다.